네. 예, 진짜 오래간만에 뵈요. 선릉을 떠나서 일로 온 후에 그동안 일만 하느라고 찾아와도 제가 없는 때가 많았어요. 프로그램 개발에 아주 죽기 살기로 매달려가지고 프로그램 개발을 생각보다 빨리 끝냈는데 돈은 지금 훨씬 더 많이 들어갔어요. 완전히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그 단체 카톡에 올린 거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처음에 약속한 게 있어요. 우리 회사가 되면 여러분들한테 먼저 기회를 드리겠다고, 지사장, 그죠? 그래서 지난주에도 교육을 좀 받으셨어요. 근데 저는 우리 투자자들 중에서 한 5명만이라도 혜택을 받길 바래요. 지금 그냥 뭐 돈 100만 원 넣어놓고 앉아가지고 뭐 몇천만 원 받아먹겠다 그러는 사람들은 욕심이고, 우리 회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거를 잘만 지렛대로 쓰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기회를 지금 바깥에 주기 전에 우리 투자한 사람들한테는 약속한 대로 먼저 기회를 드리는 거니까 여기서 보시고 하실 수 있는 분은 하세요. 그리고 또 본인이 능력이 안 되는 사람은 또 못하는 거고, 작게 버는 사람, 크게 버는 사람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투자를 할 때 하던 강의가 아니고 이번은 교육입니다. 확실하게 교육이기 때문에 참석을 안 하는 분들은 가차없이 그냥 드랍됩니다. 그리고 내일 시험을 봅니다. 먼저 분들도 시험 봤죠? 그래서 시험을 봐서 합격한 사람만 됩니다. 이제는 장난이 아니에요. 우리 회사가 알지도 못하는 여러분들을 끌고 영업을 갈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각자 자기가 영업을 해서 벌고 회사는 회사가 갈 길을 가야 되기 때문에 따라올 사람만 같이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 회사는 성공하는 파트너스 그룹 이렇게 쓰면 지금도 네이버나 다음이나 구글에 가서 성공하는 파트너스 그룹 치면 많이 뜹니다. 지금 굉장히 많이 떠요, 이제. 그런데 그게 너무 길어요. 그래서 앞으로는 우리가 SPG라고 부릅니다. 이게 성공하는 파트너스 그룹의 약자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SPG라고 하는데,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오늘 온 이유가 뭡니까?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 오늘 온 이유가 뭐죠?
지금 그 영업 캐시백 이유를 지금 교육.
오케이. 오늘 오신 이유가 뭐예요?
지금 교육받아.
발표 좀 들었지만 그 시간이 좀 지나고 해서 정확하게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이 맞는지 다시 한번 더 알아보기 위해서.
네. 오늘 오신 이유가 뭐죠?
사업의 포인트를 금액을 정확하게 짚으려고 그 부분과 저희 비전과 일치하는지를 좀 구체적으로 알아요.
오늘 오신 이유가 뭐예요?
교육받고 능력이 되면 돈 많이 벌고 싶어서 다시 왔어요.
오늘 오신 이유가 뭐예요?
정확하게 성공파를 알고 20% 어떻게 캐시백 받으면 그걸 잘 터득해야만 돈 벌잖아요. 돈 벌어왔습니다.
네. 오늘 오신 이유가 뭐죠?
돈 벌러 왔지요.
오늘 오신 이유가 뭐예요?
교육을 잘 받아가지고 돈 벌어 왔어요.
네. 오늘 오신 이유가 뭐예요?
잘 모르겠어요.
네?
잘 몰라요.
오늘 오신 이유가 뭐예요?
네, 교육받고 회사 비전을 보고 어떻게 될지 그걸 알고 싶었어요.
오늘 오신 이유가 뭐예요?
오늘 교육 잘 받고 앞으로 20%나 5%나 그거 어떻게 돌아가는가 그걸 좀.
그냥 알아보러 왔다. 몇 사람 나왔어요. 돈 벌고 싶어서 왔다. 성공하고 싶어서 왔다. 저희 회사가 지금 현재 출발이 마이크로소프트보다 더 큰 데서 시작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조그만 차고에서 시작했어요. 우리 회사가 성공하면 같이 성공하고 싶다. 아직 이 대답을 한 사람은 없어요.
성공하고 싶었어?
저희 회사는 오늘 온 목적이 이게 확실한 사람들만 한 거고, 그냥 알아보러 온 사람은 그냥 나가세요. 이제 교육이지 우리 회사 사업을 설명하는 자리가 아니에요.
예, 교육받으러 왔는 거예요.
네. 그걸 아셔야 돼요. 회사가 뭐 좀 어떻게 돌아가나 요거 알아보는 거는 그냥 우리 단체 카톡에서 알아보시면 돼. 제가 목 아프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자, 우리 SPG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성공하는 파트너스 클럽은 대한민국의 합법적인 주식회사입니다.
그동안 시간이 오래 걸린 건요, 한국 우리 회사가 대한민국에 합법적으로 한 주식회사 설립했기 때문에 모든 걸 대한민국 법에 준해서 해야 돼요.
예.
그걸 하다 보니까 등록을 해야 되는 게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그거 다 등록했어요. 그리고 합법적으로 해야 내 대에 우리 다음 때까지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서 대한민국의 합법적인 회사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하라는 것도 다 했어요. 그리고 허가 맡으라는 거 다 맡았어요. 그리고 지금 특허 5개만 지금 제가 신청을 해놨습니다. 우리 회사. 자, 한번 읽습니다. 시작!
SPG는 한국 최초로 20% 플러스 5% 캐시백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20% 캐시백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IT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다단계 회사 아닙니다. 방법은 방판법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보험하고 굉장히 유사한 그런 방법으로 사업을 합니다. 그리고 물건을 파는 회사가 아니에요. 저희 회사는 상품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예요. 보험회사에 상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상조회사에 상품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서비스.
서비스를 파는 거예요. 그죠?
예.
저희 회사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 알고리즘을 등록을 했고, 그 다음에 그 프로그램을 등록을 하고 사업을 하는 회사입니다. 이게 지금 어제부터 올라갑니다. 그동안은 우리 회사가 상품이 뭐냐 그러면 20% 플러스 5%가 우리 회사 상품이고 타이틀이었어요. 그랬는데 지금 앞으로는 우리 회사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허니비
서비스. 예. 허니비 서비스를 파는 회사입니다. 보험에도 생명보험이 있고 뭐가 있잖아요. 저쪽 여기 너무 가까운데 저 뒤로 앉아. 안 보여요.
보이세요? 가리쳐가지고 안 될 거예요.
그래서 허니가 뭐죠? 꿀. 꿀.
꿀 달다.
꿀 그럼 뭐예요?
달다.
달다. 그죠? 달다, 맛있다 하는 의미가 있고, 사실상 우리가 지금 여기서 허니라고 얘기하는 거는 돈입니다. 여러분 돈 맛 좋아요, 안 좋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돈맛 좋습니다. 그래서 허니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필요한 돈을 의미하는 것이고, 저희 회사에서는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Bee, 벌이죠, 벌. 네?
네.
꿀벌 그럼 뭐가 생각나요?
열심히.
부지런하고.
부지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숟가락 먹는 꿀이요, 벌이 100마리가 100번씩을 왔다 갔다 해도 그 꿀이 안 된답니다. 몸에 요만큼씩 갖다가 그걸 저장해 놓은 걸 우리가 숟갈로 팍팍 퍼먹잖아요. 그죠? 벌처럼 부지런하고 벌처럼 협동을 잘하는 곤충이 별로 없어요. 저희 회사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저희 회사 것도 열심히만 하면 돈 됩니다. 이렇게 시스템을 해놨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지위를 지금 우리 회사에 100만 원이지만 투자를 한 사람들한테 제가 약속을 한 걸 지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한 겁니다. 지난주 먼저 분들은 세 번을 받았어요. 그리고 시험 봐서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허니비 서비스가 앞으로 우리 회사가 이제 타이틀이에요. 상품 하나밖에 없어요. 허니비 서비스가 뭐냐? 바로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20% 캐시백, 5% 쇼핑 포인트 주는 서비스예요. 바뀐 건 없어요. 이름만 이제 바뀌었습니다. 허니비로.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읽어봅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20% 캐시백 플러스 5% 쇼핑 포인트, 가입비 50만원 플러스 매직 포인트 60만원, 서브 사용료 공제 120만원, 총 650만원 혜택.
120만.
우리 허니비 서비스는 회원이 되면 1년 동안 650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서비스예요.
간단해요. 1년 동안 가입비 그 전에 보다 지금 가입비도 내려갔고 20% 받는 것도 달라졌습니다. 아무튼 우리 회사 회원은 본인이 650만 원까지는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하, 요 최하입니다. 그러면 가입비가 120만 원을 내고 들어와서 남는 장사예요, 미치는 장사예요?
남는 장사.
남는 장사예요. 요즘 물건 어디서 싸게 살 수 있다 그래서 거기까지 물건 사러 가요, 안 가요?
가요.
네?
아, 온라인 쇼핑.
안 가요.
요즘은 여기서 다 사기 때문에 안 돼. 싸게 하는 거 가지고는 안 돼요. 두 번째, 이제 사람을 모으려면 어디서 모아야 돼요? 이마트가 왜 2018년도에 매장을 하나도 안 열었을까요? 매장 하나도 안 열었습니다. 더 있는 거 그냥 관리하는 거로 끝나고 매장 수 줄여가려고 그럽니다. 왜 그럴까요?
장사가 안 되겠어.
이제 모든 것은 이 안으로 다 들어왔어요.
쇼핑
갈수록 더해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세대보다 10년만 내려가면요, 전부 다 여기서 해결하려고 그래요. 이마트도 안 가. 여기에 이마트에 들어가서 물건 다 사. 그런데 거기에 가서 내 시간 들여서 쇼핑한 것보다 물건값이 더 싸. 그리고 집 앞에 내가 원하는 시간에 딱 배달해줘. 뭐하러 가겠어요? 그죠? 그래서 저희 회사가 20% 캐시백이라는 건 대한민국 최초라고 내가 얘기하는 게, 그 전에 세비안이라는 회사가 20% 캐시백까지 나왔었죠. 근데 그게 뭐였어요? 사기였어요. 제가 그 세비안을 뚫고 들어가서 여러분들한테 20% 받아주게 하려고 프로그램을 처음에 짰던 거예요. 거기에 시간 6개월 이상 들였고 돈도 거의 3억 정도 들어가면서 프로그램 개발했는데 개발 딱 끝나니까 요놈들이 먹튀했잖아. 그래서 제가 급히 LA에 날라갔던 거예요. 근데 우리 회사는 20% 확실하게 줍니다. 내 목표는 앞으로 이 20%가 25%, 30%까지 주는 프로그램으로 가려고 그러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아, 정말 여기 해야 돼. 그리고 스스로 모이면 그 모이는 사람들을 만드는 게 우리 회사의 목표예요. 사람을 모으는 게 우리 회사의 목표예요.
그럼 650만 원 어떻게 혜택을 받냐? 저희 회사가 매달 누구를 막론하고 서버 사용료를 받습니다. 저희 회사 흙 파가지고 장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서버 사용료가 15만 원씩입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희 회사 영업사원이 되면 매달 서버 사용료 내야 됩니다. 15만 원씩. 왜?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에 등록을 딱 하는 순간 우리 회사 서버에 여러분들 방이 하나 생겨요. 그리고 우리가 계속 관리를 해야 돼. 그래서 15만 원씩 누구를 막론하고 다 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회사가 회원이 되려면 회원 등록했다 그래서 이거 회원이 된 게 아닙니다. 20% 캐시백을 받고 요거를 받으려면 정회원이 돼야 됩니다. 정회원이 되는 조건은 두 가지예요. 하나는 가입비 120만 원을 내야 됩니다. 두 번째, 두 명을 가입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120만 원만 내고 나는 그냥 20% 캐시백 받겠다. 그것만 하겠다. 그 사람 안 받아줍니다. 왜? 그건 장사가 아니에요. 일방적으로 유리한 거예요. 우리 회사가 원하는 걸 할 수가 없어요. 아니 120만 원 내고 20% 캐시백으로 하면 1년 동안 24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그 120만 원 우리 회사 그냥 적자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우리 회사 정회원이 되려면 요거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서버비를 15만 원씩 내야 되는데 두 명을 가입시키면 서버비를 매달 10만 원씩 공제해 주겠다. 그럼 얼마 내면 돼요?
5만 원.
이 사람은 5만 원씩만 내면 됩니다. 그래서 10만 원씩 공제받으니까 120만 원. 그 다음에 20% 캐시백 받는 게 월 100만 원에 20%예요. 그럼 얼마예요? 20만 원씩 12달이니까 240만 원 혜택 받을 수 있어요. 또 두 명을 데려왔다 그래서 가입수당 이건 현금으로 50만 원 줍니다. 또 두